추운 겨울, 무턱대고 실내 온도만을 높이기에는 난방비 문제 등 걱정이 한둘이 아닙니다. 서울시는 동절기 에너지 위기의 극복과 지속적인 절약운동 확산을 위해 시민들을 대상으로 에너지 절약왕을 선발합니다. 겨울철 에너지 절약을 실천한 아파트와 일터에 최대 천만 원의 인센티브를 지급하는 서울 에너지 절약 경진대회가 오는 이월 이십팔일까지 열립니다. 지난 여름 경진대회에 참여한 아파트 이백삼십오 개 단지와 일터 육백이 곳에서는 이천사백육십팔 톤의 이산화탄소를 줄였으며 이를 비용으로 환산해보면 약 오억 원을 아낀 셈입니다. 아파트 부문은 에너지 절감률과 에코마일리지 가입률, 미니 태양광 발전기 설치율 등이 평가 항목에 포함되며 주민들이 함께 에코마일리지에 가입하거나 미니 태양광 설치에 적극 참여한다면 인센티브를 노려볼 만합니다. 일터 부문은 규모를 계약 전력 오 킬로와트 이하, 이십 킬로와트 이상 기준으로 나눠 평가하고 절감 실적이 우수한 업소에는 절전 제품 구매와 시설 개선 비용으로 최대 백사십만 원의 인센티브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참여 신청은 오는 일월 이십구일까지 누리집 홈페이지에서 접수하면 됩니다. 슬기로운 동절기 에너지 활용과 함께 그 성과를 인정받을 수 있는 이번 대회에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